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왜 여호수아 앞에 뜬금없이 군대 장관이 나타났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여호수아가 가나안 이제 그 여리고성 정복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뜬금없이, 그죠? 갑자기 여리고에 가까이 왔었을 때 갑자기 군대 장관이 나타나죠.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여호수아 5장 13절에서 15절입니다. 읽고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호수아가 여리고 가까이 왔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섰는지라.
예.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대적을 위하느냐. 그가 가로되 아니라 나는 조금만 더 군대 장관으로 이제 왔느니라. 여호수아가 땅에 엎드려 절하고 가로되 나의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예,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까 신발을 벗어라. 이거 뭐 모세에게 했던 말씀하고 똑같은 거죠. 근데 뭐 그건 그렇고 일단 13절로 다시 되돌아가 보면은 13절에 봤었을 때 여호수아 어디에 이르릅니까? 여리고에 가까이 왔을 때죠. 이제 여리고에 가까이 와가지고 이걸 갖다가 이제 다 쓸어버리려고 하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나타난단 말입니다. 군대 장관이 나타나가지고 신발을 칼을 들고 서 있어가지고 신발을 갖다가 벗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너무 이게 어떻게 보면 생뚱맞잖아, 그죠? 갑자기 가나안 땅에 이제 열매를 먹으려고 그렇게 하는데 여리고 정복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군대 장관이 나타나는 그림. 이 그림은 뭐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창세기 3장 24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창세기 3장 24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예.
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그렇죠. 에덴 동산에서 에덴 동산 동쪽이죠. 그래서 동쪽에 여리고 어디죠? 동쪽이란 말입니다. 동쪽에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났는데 다시 들어오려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동쪽으로 들어와야 되죠. 동방박사 오듯이 동쪽에서. 그 마찬가지로 다시 들어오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 그룹들 천사가 칼을 들고 있는 것을 통과를 해야 들어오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여호수아 군대장, 여호수아가 지금 누굽니까? 여호수아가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일보 직전 같으면 뭘 통과해야 됩니까? 천사가 칼을 들고 있는 것을 저것을 통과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군대 장관이 바로 뜬금없이 거기에 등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거룩한 곳이니까 신발을 벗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신발을 신는 것과 신발을 벗는 것은 차이가 있는데 그건 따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하면 또 한 5, 6분 가니까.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저기서 마찬가지로 에덴 동산 동쪽으로, 동쪽이 바로 여리고거든요. 여리고. 다시 여호수아 5장 14절 한번 봐볼까요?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그가 가로되 아니라 나는 예, 13절 한번 보세요. 13절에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왔었을 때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들고 딱 있는 거죠. 바로 동쪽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일보 직전에 이 군대 장관을 통과를 해야 되는 겁니다. 통과를 해야 드디어 에덴 동산에 들어가는 그 장면을 보여주는 것이죠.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신발을 벗어라 이렇게 돼서 그 의미는 뭔가 하면 이제 네가 거룩한 땅에 들어왔다 이 개념입니다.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예, 바로 그 개념입니다. 예, 그래서 이 정도만 하면은 성경 읽으신 분들은 아하 이게 무슨 뜻인가 이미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왜 여호수아 앞에 뜬금없이 군대 장관이 나타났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